진짜 죽을 뻔했어.
살려줘 이러면서.
이번 주는 뭐가 나올까?
아,
데비,
항상 까먹고 시작합니다.
그럼 아까 나비가 사기고양책만 돌린다고 했어.
안 돼. 나비한테 욕먹어.
아니, 나비가 사기고양책만 돌린다고 그랬다고. 아, 왠지 첫 영역에 죽을 것 같아.
이거 진짜 떨어지면 안 된다.
어, 죽을 수 없지. 나이스.
왜 방패가 안 나오지? 불안하게?
여기다.
어디까지 해야 돼?
찾았, 찾았.
여기다.
잠깐만요.
여기다.
자, 비트 주세요.
나비는 아직 안
아니, 내가 얘를 안 눌렀는데 내가
준비됐니?
<laughs> 이 네 명이 옹기종기 서 있네.
자꾸 비트를 달라고.
아, 음식 안 먹었다.
아, 그때 신이시여.
오케이 하더라.
기억이 안 남.
아, 몰라, 몰라. 나도 몰라.
어떻게든 되겠지.
어떻게 되겠지?
그래.
어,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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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
아우, 눈 멀겠다, 눈 멀겠어.
안 멀어요.
아, 사루님 마시가 너무 빨라서, 디사이클이. <laughs> 아하.
여러분, 아시죠?
아, 여기는
여기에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
펜싱이었네.
지금.
잘 가시고요.
흠.
어,
음,
공사기를 올려드리나?
아, 개병, 개병.
뭐하나.
아, 왜 몰랐지? 지금 일어나도 되는 부분인가?
내가 분명히 말했잖아. 염력이 한 명 주고 나갈 거라고.
아, 내가 조심하자고 해놓고서 내가 밀리네. 아, 진짜. 아,
왜 이렇게 아프냐, 이거.
아니, 잠깐만. 아, 이분들.
다시 할까?
안 돼.
다시 할까?
첫 번째는 잘 돼.
리즈님이 너너래.
음, 그때가 달 뜨신 모양인데.
아,
아, 안 돼.
가운데로?
게이득.
아, 내 속은.
아, 다시 하고 싶어. 다시 하고 싶어.
다시 하고 싶다.
뭘 다시 해갖고.
다시 하고 싶어. 아, 유령까지.
아, 아, 저기요. 여기 때문에?
이거 없애도 될걸요?
아,
아, 뭐야, 왜?
와, 잠깐만, 이게? 아, 다행이다.
여기 다 없어졌습니다.
봉봉님 왜 죽었어요?
와,
땡.
말했어요. 여기 처음 써도 되던가? 몰랐어.
봉봉님 지 나락으로 떨어진다.
싫어.
다시 하고 싶다.
아니, 조범님도 죽어야 돼. 조범님도 죽어야 돼요.
무슨 소리야?
와, 내 인전 왜 킬이 안 되지?
안 돼!
뭘 안 돼. 죽어. <laughs> 아이, 뭐야. 쩔 나오는 거야, 지금?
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이 사람들 지금.
응, 쩔.
나 친송 썼는데? 제기.
<laughs> 나도 안식기도
아,
빨리 와, 빨리, 빨리, 빨리 내려와, 빨리, 빨리 내려와, 제발, 빨리.
올렸는데. 근데 기도가 올리면 쫄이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.
아, 빡치네, 이거.
여기서 똥 뿌리셨니?
응, 안 돼. 아니, 잠깐만요.
아, 좁다.
죽여. 그래, 죽여버려.
하나만 맞는 게 괜찮을 것 같아.
다른 사람. 나도.
금원 두 방으로 인생 역전한다. 간다.
<laughs> 아니?
뭐야?
<laughs> 그럴 수 있어.
<laughs>
무슨 소리지, 저거?
이럴 수가.
그런 건 줄 몰랐네.
어.
야.
나 안 들어가. 난 믿어. 나 솔림 믿어.
안 믿으면 어쩔 거야.
네.
<laughs>
<laughs>
네.
큰 건가? 따라한다.
무이제님 따라가야지.
어, 좋아, 좋아.
안 나와. 빨리 와. 정신 차려. 빨리 와.
예.
아씨. 어.
아, 연한 게 안 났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아유, 그렇게 큰 빅딜은 아니야.
나비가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.
음.
뭐라고? 이거 피할 수밖에 없었는데. 아니, 이거 피하러 빠진 건데.
<laughs>
민경이가 나왔다.
펀인가요?
아, 또 나야? 오늘 왜 이러지?
어디서
엄녀님 화이팅.
아야.
밀치기.
염려!
손 들었어요.
인사기를 미리
가운데로!
<laughs> 진짜. 알았어!
<laughs>
안 하면 큰일 날 것 같네, 진짜. 감사합니다. 충성, 충성.
아, 야, 나 도발을 왜 누르냐? 네.
잠깐만. 이거 이미 깼다 싶어.
예,
잠깐만.
죄송합니다. 저도 모르게 도발을 눌러버렸군요.
앞에 거 지워질 것 같은데?
그래서?
뭐 적당하게 지어졌네.
영피야. 야, 나. 어? 우, 우, 우. 아니, 이걸?
나비님 위험해, 나비님 위험해.
바바님이?
<laughs>
아, 또 나야? <laughs> 실화인가? 내가 마우에 잠깐 몸을 담갔다고. 벌,
너 와우하고 왔니?
어.
어,
도발. 우와, 아파. 네.
들렸다고.
귀여워.
리미 좀 써.
안 돼요.
서비스,
안 된대.
왜 안 돼? 나이트 미팅!
안 돼.
파이널, 파이널.
아니야, 나한테는 밑딜 아니라고.
아,
<laughs>
아, 나비딜이야.
치유사, 치유사.
헐, 치유사, 치유사. 아니, 근데 둘 다 비스가
네!
카.
아니잖아.
둘 다 신앙 의지네.
아, 둘 다 거지 같아. <laughs> 아니, 이런 거 말고, <laughs> 이런 거 말고. 하이나 나와야 될 것이지. 네, 주사위예요.
아, 더워.
허리띠 한 번 나오지 않았었나?
입찰로 해요? 입찰로?
허리 나왔었나?
그러니까?
본인 허리띠를 확인해 봅시다.
근데 이거 사루님 먹어도 되는데, 나는. 나는 저 허리띠 있어요. 응, 한 번 나왔었어. <coughs> 어, 99야. 어?
어.
59?
난 나감. 나 뭐 정가 하나만 해도 돼요?
좋아요. 안 돼.
아니, 저희 4주 차임.